안녕하세요. 아이엠머니입니다. 오늘은 보고 계신 차트의 현재가, 최고가, 최저가를 항상 표시해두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현재 차트의 오른쪽에 보이는 빨간 박스 내 값을 마우스로 우클릭 후 아래쪽에 라벨이라는 항목을 클릭하면 옆에 나오는 항목들 중 심볼 현재가 라벨을 클릭하면 현재값이 나타나고요. 또 다시 빨간 박스 우클릭 후 아래쪽에 라벨 항목 클릭, 이번에는 High Low Price Label 이란 항목을 체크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와 최저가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 표시된 현재가, 최고가, 최저가의 라인도 나타나게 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빨간색 박스 안 값에 마우스 우클릭하고 아래쪽에 라인이라는 항목을 클릭한 뒤 프라이스 라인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현재가가 라인이 그어지고요. 다시 한번 빨간 박스 우클릭, 아래쪽 라인 항목 클릭, 이번에는 High Low Price Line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최고가, 최저가에도 라인이 표시되게 됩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현재 보고 있는 차트 구간의 현재가, 최고가, 최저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기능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꾹!